오늘 지인 집에 놀러가서 맛있는 것들을 해먹을 건데 수비드 스테이크랑 라끌레뜨를 먹을 거예요. 우선 고기를 손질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와, 너무 많이 뿌렸다.
올라와서.
이게 녹으면
응. 여기 불이랑 같이 먹으면 돼요.
기다리고.
더 금방
똑같지 않은데
같이 해서.
맞아, 햄이랑 나도 한 번.
넘어졌어요.
응.
우리 네.
라클렛?
응. 또 커, 로한이 지금 보니까 키가 크지 않아.
그래?
큰 것 같아.
아까 딱 이렇게 했을 때 키가 컸어.
우리는 그냥 쟤만 봐.
이런 막 이렇게 되게 자기를 동경하듯이 쳐다.
오빠가 스타벅스 갈 때도 옷을 입고 가더라고.
<laughs> 스타벅스 갈 때 여성복을 입고.
디저트 먹을까요?
설거지 한번 하고 저기
아니야, 설거지 우리가 할게.
아, 설거지 그냥 다 주세요.
전혀.
오빠 설거지 언제 해요?
그냥 절대 절대
엄청 많아요.
절대
손대지 마 진짜.
우리 진짜 빨리 할 수 있어요, 설거지.
우리는 좀 할 일이 없어서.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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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더 빨라요.
아, 너무 예쁘다.
준비했어요.
자, 네,
짝꿍 여기
네,
선물이요.
사진도 예쁘네.
선물이에요.
짜자잔.
짜자잔.
어.
오, 스타우브야.
대박! 아니 이런 선물을?
이게 약간 좀 내가 뭐 아는 게 있어.
있어요.
전골 냄비.
우와.
유튜브에 꼭 자랑하겠습니다. 이게 맛있어서 우리는 벌써 다.
그럼 이걸로
저게 자, 우리도 모르고 샀어.
시나몬 향이 있고
멕시코 뭐 아니야.
그냥 아무거나 신기하게 멕시코를 먹어볼게.
그래도 얘기. 그래, 아니야.
고추 맛 나는 거 아니야? 고추향.
할라피뇨. 원래
올라가 절로 나오면. 아, 컵. 근데 오빠 그걸 비우고 나니까
냄새 진짜 좋아.
향은 되게 케이크 같은 향인데 마시는 또 너무 좋아. 그지?
아니 내가 만들었어.
아,
나 안아보고 싶은데.
친구가 말 걸었다 울었대. 애기가.
아니 처음에
자기 때문에 깼잖아.
누가 때린 줄
나를 보고 가만히 있었어.
어머.
어떡해.
자기 왜 애를 울려?
아이 뭘 몰라.
나 안아보지 못하겠. 나 안아보고 싶은데.
이모가 미안이 이뻐서 막 이런 건데.